오늘 컴퓨터 예전에 한번 오신 손님이에요. 엘디 플레이어 사용하시더라고요. 다른 게임 안 하시고 한 개만 삼국지 같은 게임을 하시던데 그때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해 가셨대요. 저도 게임 보니까 알 것 같네요. 처음에는 잘 되더니 요즘에 끊긴대요. 이것저것 점검을 해봤어요. 그때 딱히 업그레이드를 할 게 없고 램을 중고로 더 꽂아 들었나봐요. 램이 맞죠? 디디알 쓰리 사 기가 네 개 십육 기가. 램을 꽂으니까 꽂는 대로 먹더라고요. caching해서 쓰기도 하죠. 디스크에서 램 부족하면 칠십팔 퍼센트, 팔십 퍼센트 가까이 먹더라고요. 사사십육 맞죠? 십육 기가인데 십오 기가 쓰더라고요. 최대로 쓸 때. 좋은 건 없네요. 디디알 쓰리는 연한 게 사 기가짜리 밖에 없네요. 컴퓨터가 일단 제온입니다. 정식 제온은 아니고 짭제온 있죠. 엘디 플레이어 씨피유하고 램 많이 먹죠. 근데 씨피유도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쓰고 그래픽카드도 이십, 삼십 퍼센트밖에 안 쓰고 이것저것 보니까 기본 쿨러죠. 열이 지금 에어컨 켜져 있는데도 게임 켜자마자 칠십 도 넘어가더라고요. 이거 CPU 쿨러 문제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기본 쿨러 얘가 제가 제온은 잘 몰라요. 제온이 열이 얼마나 날지 몰랐는데 이거 제법 많이 나네요. 기본 쿨러로 안 되겠네요. 그래서 써멀도 일단 다 말랐고 이쓰리 일이삼일 브이쓰리 제온은 네이밍을 잘 모릅니다. 어렵죠. 일반용은 아니까. 그렇습니다. 프로그램으로 테스트 해보니까 열이 엄청 많이 올라요. 그래서 이건 쿨러 교체를 하겠습니다. 교체해보고 제가 더 테스트를 해볼게요. 램은 사 기가짜리라서 네 개 쿨러 꽂았고 쿨러 이런 거 못 시키죠. 그리고 써멀도 말랐고 보드하고 씨피유하고 다 바꿀 수는 없잖아요. 쿨러만 일단 바꾸겠습니다. 하시는 게임 보니까 쿨러만 바꾸면 될 것도 같아요. 오래된 거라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가 아니고 새로 구매하시면 더 좋겠지만 그러면 돈이 많이 들죠. 사용 용도가 많이 없으신데 게임 딱 한 가지만 하신다는데 쿨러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제일 저렴한 거 알씨 백 미니 쿨러입니다. 이걸로 교체를 해보겠습니다. 한번 요런 쿨러가 작고 가벼워가지고 없는 거 요런 걸로 써도 되죠. 이렇게 비닐 뜯고 그냥 걸쇠로 되는 거예요. 엘이디 앞에 포함형이고 걸쇠로 되어 있는 거 장착하기가 의외로 힘들죠. 나중에 제가 할 때도 조금 힘들고 그때도 제가 열이 났으면 열이 조금 나면 쿨러 하나 바꾸시라고 하셨을 거예요. 근데 일단 써보시고 아마 바꾸시라고 했을 거예요. 엘디 플레이어라서 사양이 안 높고 해가지고 옛날 제온이죠. 될 줄 알았어요 그냥. 그런데 열이 많이 나네요. 네 개 됐고 케이스도 쿨러도 달려져 있고 고객님 상황에 맞게 쓰시면 이거 쓸만하죠. 그래픽카드도 지티 칠오공인가 칠오공 티아이인가. 자, 쿨러 하나 달았습니다. 이렇게 달고 전면에도 쿨러 잘 돌고 케이스는 새로 사셨나봐요. 이한 케이스 이거 큰 거네요.
다운 증상은 없고, 이건 바로 글스형이라 뒷뚜껑 안 뜯어도 될 뻔했네요. 전부 다 다 깼습니다. 전체적으로 사양이 그렇게 뛰어난 컴퓨터는 아니에요. 온도는 확실히 내려갔죠. 사십 도, 삼십 도까지도 떨어지고 지금 오십 도 올라갔고 오십오 도 올라가죠. 아까 전에는 칠십 도, 팔십 도 바로 올라갔거든요. 여기는 온도가 조금 낮게 나와요. 에어컨을 앞에 바로 켜고 있거든요. 안 올라가죠. 그래픽카드도 얼마 안 쓰고 이십오 퍼센트. 제가 할 줄은 몰라가지고 이렇게 하면 얼마 안 먹고 열이 안정적이죠. 사십육 도 미니 쿨러만 해도 충분하네. CPU 이거는. 자, 스펙이 이렇습니다. 제온 이쓰리 일이삼일 브이쓰리 그래픽카드 GTX 칠오공. 물론 하는 게임이나 그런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 엘디 플레이어나 그런 것들 있죠. 엘디하고 또 뭐 있었지? 녹스 그런 거 모바일 게임 실행시킬 수 있는 거, 그런 것들 지피유를 많이 안 쓰죠. 씨피유를 많이 먹어요. 그래서 칠오공 티아이도 여기 쓰리디 이만큼밖에 안 먹고 있죠. 이십 퍼센트 채 사용 안 하고, 이것도 CPU 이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메모리 사용량은 계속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픽 최고급 돼 있고 프레임 높으니까 훨씬 부드러워졌고, 어, 메모리도 하고, 요거는 간단한 쿨러 교체로 해결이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렉 없이 잘 되죠. 조금 끊기는 건 있는데 이거는 CPU clock이 낮아서 어쩔 수 없어요. 이런 건 CPU clock 중요하거든요. 엘디 플레이어 쓸 때는 clock이 지금 삼 점 육 이 정도밖에 안 나오죠. 일이삼일 삼 점 팔 기가 터보가 원래 이 정도 나오는 게 맞네요. boost clock이 사 기가가 안 나오는 거네요. 원래 약간 렉이 있는 느낌이 나긴 하는데 clock이 낮아서 그렇고요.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. 그래서 오늘은 보자 말자 간단하게 온도 바로 확인했죠. 끊긴다 하길래 점유율은 얼마 차이가 안 나고 온도 오십오 도 올라갔다가 안 올라가고 아까 전에 팔십 도 올라갔거든요. 기본 쿨러 이걸로 간단하게 해결했습니다. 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.